아, 굴절 코스죠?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콘 하나도 안 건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굴절 코스를 통과했고요.
아, 이번에가 좀 낙코스가 될 수 있습니다. 평행 주차인데요. 아, 시간에 쫓기기 때문에 마음이 급하면 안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독일에서 넘어온 스테판 메린썰 소방관입니다.
네. 아, 지금까지는 분위기 좋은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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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것이냐? 아, 지금까지 좋습니다. 지금 좋고요.
자, 지금 사이드 미러와 백미러를 통해서 정교하게 주차를 시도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시-, 아, 청기 올라갔습니다.
네, 저기서 수신호의 기가 올라간 걸 확인한 후에 다음 코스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실격 처리가 되고요.
이번 코스는, 아, 이제 그 언덕길. 네.
경사로 이제 진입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정지선에 정확히 쓰느냐가 또 관건이죠.
네, 그렇게 정지선에 정확하게 서게 되면은 이제 앞에 있는 심판이 수신호기를 올리게 됩니다.
네, 지금 올라갔고요. 네, 다음 코스로 출발합니다. 이 사실 운전할 때는 옆자리에 누가 타도 긴장이 되기 마련인데 지금 이게 현재 생중계로 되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처, 더군다나 오늘 처음 운전해보는 이 차고, 차도 더 이제 어색할 테고 방송도 하고 있고 심지어 옆에는 심판관이 또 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참가하는 모든 소방관님들은, 아, 본인의 사비를 들여서 이 지구촌 소방관님들의 축제를 함께 즐기겠다 하고 나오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이제 각각의 소방관 한 명당, 자, 여기서 아슬아슬하게 지금 꺾고 있고요.
네네. 아, 아, 지금 저희가 육안으로 확인, 아, 지금 하나 닿나요?
자, 지금 뒷부분,
아, 아, 닿습니다.
아, 넘어졌는데 한번 접촉해서 이제 십 초의 벌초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당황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다시 한번 풀어서 핸들을, 아,
자, 조금 앞으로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이 종목을 오늘 처음 보잖아요.
네.
여기서 관건은 멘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더 빈번하게 이제 접촉을 하더라고요.
어깨를 치. 네. 그러니까 지금 콘을 이렇게 건드리는 게 심판 입장에서는 보기는 시원할 거예요. 네, 아슬아슬하게 건드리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건드려줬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시간 계산할 때 더할 나위 없이 쉬운 심판의 입장이고요.
네.
자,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듯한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네. 일단 이거는 콘을 한번 건드려도 빨리 잊어버려야 돼요. 네. 그 다음 코스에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T코스 심판이 수신호기를 올렸고요. 이제 마지막 곡선 코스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곡선 코스가 가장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한 다섯 번째 선수거든요. 아, 여기서
아,
직진하는 과정에서 다시 한 번 더 네, 도미노를 연상케 하는.
마치 도미노를 보듯이, 네. 이번에 곡선 코스,
아, 자, 여기 곡선 코스는 이제 안전코는 네.
아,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선수가, 아, 멘탈이 조금 무너졌습니다.
그렇죠.
네.
사 번 T코스부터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마지막 곡선 코스 통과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어, 일단 이 선수 모든 종목을, 모든 코스를, 어, 끝냈죠.
그렇습니다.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소방차 운전 같은 경우에는 제한 시간 오 분 내에 모든 코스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경기가 실격 처리가 되고요.
네.
지금 보면은 쓰러져 있는 안전콘이 보이죠?
네, 사실 저도 이 종목을 오늘 뭐 처음 봤고, 네, 처음 겪어보지만, 아, 굉장히 이게 그 현장에서 봤을 때는 긴장감 넘치고 아주 열기가 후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기록이 들어왔는데요. 삼 분 이십칠 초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삼 분 이십칠 초. 일단 오 분 내에는 모든 코스를 돌긴 돌았는데, 지금 감점 요인이 있기 때문에, 아, 기록이 지금 상위권은 아, 아닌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번 T코스에서 접촉이 좀 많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오 번 곡선 코스에서는 안전콘에 한 번 부딪힐 때마다 삼십 초가 이제 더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추가 시간이 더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현장에 이른 시간에도 불구하고 많은 또 소방관분들의 우리 가족분들도 함께 나와서 즐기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또 외국인 선수들 사진 촬영도 많이 하더라고요. 이 기록들을 순간순간을 기록하기 위해서 그 개인 휴대폰뿐만 아니라 큰 카메라도 들고 이렇게 많이 이곳을 찾더라고요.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사실 그 오늘 이제 펼쳐지는 이천십팔 충주 세계 소방관 경기대회가 네가 잘하냐, 내가 잘하냐, 아, 이런 거를 가리는 게 아니고요. 아, 충주 소방관분들이 함께 즐기자라는 축제 같은 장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록도 기록이지만 지금 내린 소-, 소방관처럼 다들 웃음이 지어져 있거든요.
네네.
모든 선수들이 지금 웃음을 지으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그만큼 약간 축제의 개념으로 이 대회를 시청자 여러분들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웃음을 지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손을 많이 건드렸기 때문에 그렇게 밝은 웃음은 아니었어요.
그렇습니다. 씁쓸한 웃음이었죠.
네, 좀 아쉽다. 네.
네. 오늘 또 날씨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곳 충주 지금 확실히 저희가 한 이 주 전만 하더라도 무더위 아니었습니까?
폭염이었죠. 그냥 더운 게 아니라 너무 더웠죠. 네.
하지만 또 저번 주 이제 주말부터 해가지고 약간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네네.
선수들이 대회 참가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날씨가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네. 오늘 처음 이 종목을 봤지만 소방차 운전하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다음 선수로는 이백십이 번 터키에서 온 선수죠.
아.
헤이컨 헤이라카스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형제의 나라 터키. 아, 이 선수 그냥 괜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터키에서 온 소방관 아주 멀리서 찾아왔고요.
네. 근데 그 이제 불을 끈다라는 모든 공통점을 갖고 있고 사람의 생명이 걸려있는 일을 하기 때문에, 어, 뭐 국가를 떠나서 모두가 하나 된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최근에는 이제 저희들이 이런 호칭을 붙이지 않습니까? 영웅, 시민들의 영웅이라는 호칭을 쓰고 있고요.
그렇죠.
저희 이번 어제 펼쳐진 개막식에서 한 주제를 한 공연이 있었는데 어떤 주제였나요?
네. 그렇죠. 어, 영웅들의 서막이라는, 네, 그리고 뜨거운 심장을 가진 영웅들의 축제를 시작하다. 네, 공연을 펼쳐졌었고요. 그리고 이번에가 가장 역대 최대 규모, 최다 인원이 출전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육십삼 개국에서 무려 육천육백여 명의 소방관분들과 그의 가족들이 참여해서요. 칠십오 개 종목에서 열띤 경쟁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이제 출발했고요. 첫 번째 굴절 코스에 진입했습니다.
아, 사실 그 운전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의, 어, 심성을 알 수 있다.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 지금 선수 섬세합니다.
어떤 것 같나요? 섬세한가요?
예민하고요.
네, 상당히 조심스럽네요.
네. 완벽주의자예요. 지금 시작하면서부터도, 어, 콘을 하나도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일단 시간보다는 정확성과, 네, 세밀함을 지금 추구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직접 고개를 내밀어서 지금 거리를 재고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 백미러를 통해서, 뭐 룸미러를 통해서 방향을 확인하는 선수도 있는 반면에 저렇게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선수도 있죠.
아, 그 전에 지금 소방차에 문제가 있나요? 지금 운영진이 잠시 소방차를 방문을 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어, 타이머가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확실하게 체크할 건 하고 가야죠.
상당히 조심스럽네요. 상당히 신중하고요.
네, 그렇죠. 지금 저희가 이제 생중계로 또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장면들을 시청자분들은 함께 생생하게 눈으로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오늘 이 경기를 위해서, 이 대회를 위해서 수고해 주시고 있는 기록위원분들이 나와주셨고요.
네, 지금, 아, 경기 운영본부 그리고 기록위원님들은 저쪽에서 굉장히 바쁘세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콘 하나하나 그리고 코스마다 지금 실시간으로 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있거든요.
네. 만약에 제가 출전한다 그러면 저는 콘 건드리는 것보다 일단은 감점 뭐 십 초를 받더라도 일단 신속성에 좀 무게를 둘 것 같아요.
아, 정확성보다는 신속성이요.
네, 그렇죠. 일단은 콩을 뭐 건드려도 시원하게 쭉쭉 앞으로 밀고 나가는,
아, 십 초가 추가돼도 상관이 없다. 그보다 더 빨리 들어오면 된다.
저는 추진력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치고 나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아, 지금 소방차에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네요. 결국 운영위원이 운전석에 들어갔네요.
네. 네. 자, 그럼 지금은
한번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아, 시작이 된 건가요?
아닙니다. 지금 운영위원이 비상등을 켜고 모의 주행을 하나요?
네. 아, 잠시만요. 지금 이게 경기가 시작된 것 같기도 하고, 왜냐하면 지금 이제, 아, 평행 코스로 들어갔거든요.
아, 다시 나오네요. 다시 나와서 다시 시작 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터키
네, 그렇죠. 지금 차를 다시 돌려서 출발선으로 들어갈 텐데요. 지금 이제 뭔가 이제 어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네, 헤이컨 선수가 지금 뭔가 지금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우리 석규 선수인데요. 어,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차량 내부의 문제인지.
저희가 조금 전에 이제 축제라는 개념을 말씀드렸지만 또 이게 순위가 매겨져, 매겨지는 스포츠면은 아무래도 약간 조금 이제 더 집중력이 요해지고 약간 욕심이 생기거든요.
네. 그렇죠. 왜냐면 이제 똑같은 이제 그 소방관 분들이기 때문에 그 이 승부의 세계에서는 사실은 이제 자존심도 걸리, 걸려 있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좀 더 승부욕이 불타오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하지만 본인의 실수가 아니라 이제 뭐 차량 내부의 결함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고 보면 어, 승부의 세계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하고 가야죠.
그렇습니다. 지금 다시 아무래도 출발할 것 같고요.
네네.
자, 현재 이 대회 같은 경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년 주기로 열리고 있어요.
네.
처음 이제 천구백구십 년 뉴질랜드 오클랜드 대회를 시작으로 지금 열세 번째 대회가 이곳 대한민국 충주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세계 소방관들의 건강과 체력 강화, 또 소방관 복지 증진, 또 대회 이렇게 수익금으로요 화상 환자 기부를 하는 등 정말 의미 있는 일을 어, 많이 하는 대회죠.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을 또 하는 이 우리의 영웅 소방관분들의 대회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제 소방관분들을 보면 정말 어, 저희가 뭐 엑스맨이라든가 뭐 다양한 히어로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죠.
네, 실존하는 히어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딱 좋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히어로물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본인의 안전보다는 우리 타인의 안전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던지는 이것이 진정한 히어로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영화 소재로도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 최근에 작년 이제 초였나요?
네네.
이제 천만 관객을 한 어떤 한 영화에서 또 소방관이 주제로 나왔던 차태현 씨가 연기한 바 있죠.
네. 네. 아, 그 얘기하면 안 됩니까? 신과 함께?
신과 함께.
네, 그렇죠. 얘기하면 되죠. 그게 뭐 특정 뭐 브랜드도 아니고 신과 함께가 온 메이커가 아니잖아요.
아, 뭐 그렇습니다. 뭐 신과 함께 그렇습니다.
네.
그런 또 거기에서 또 귀인이라고 또 표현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 그렇습니다.
진짜 귀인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소방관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도 뭐 그냥 엄지를 내세울 수밖에 없는, 또 저희 잠깐 제가 또 엄지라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생각나는 가수가 있는데 홍진영 씨가 어제 또 개막식에 와서 공연을 펼쳐줬거든요.
그렇죠. 네. 네. 아, 그렇죠.
엄지척이란 노래를 부르는데 아, 또 홍보대사기도 해요.
네네. 이, 아, 그래요?
저기 또 언제 올라가노?
정말 그 홍보대사 잘 뽑으셨네요.
아빠 나오 영상에 나오나?
그러니까요. 어제 또 축제
어?
영상에 나오나?
개막식 현장에서도 굉장히 뜨거웠다고 하네요.
아, 보고 있다.
오늘 하는 거야.
아니다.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재방송이야.
아니, 유튜브에
소방관분들 엄지척.
아, 역시 개그가 남다르시네요, 또.
당일날 생방송이 그
그냥 노래한 겁니다.
<laughs>
네. 아, 진짜 이분들에게는 엄지척
진행됐는데 유튜브에는
지금 찍고 있어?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렇죠. 또 최근에는 이제 이런
아, 그럼 말하면 안 되겠네.
아니 이거는 딴 거다.
영상들도 많이 올라오죠. 또 모세의 기적이라고 오늘 이제 사이렌이
괜찮아. 앞으로 이거는
아빠 그 휴대폰 용량
울리면은 차 운전하시는
네.
오래 못 찍는데.
분들이 다 이렇게 양 옆으로
오.
네네.
길을 터주는 그런 모습이 영상을 통해서 많이 요즘에 유튜브라든지 인터넷 네이버라든지 여러 포털
근데 본,
길게 찍어도 한 이십 분.
사이트에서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본방을 봐야 되는데,
아, 말씀드리는 순간, 네, 출발했습니다.
아, 다시 출발했습니다.
네, 터키 선수죠.
이거는 소방관 운전 시합이란다.
지금 차량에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다시 한번 재정비를 마치고 어, 출발을 했습니다.
본방을 봐야 되는데, 다 편집해보고, 씨.
자, 이번에는 종전보다는 조금 더 신속하게 곡선 코스를 빠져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laughs> 나 관중석에 앉아있는 것밖에 안 보더라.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본, 본방에는 다 나왔대.
이 운전하는 사람의 그 운전 성향을 보면 평가를 알 수 있다고.
계속 중계를 했대. 하루 종일.
굉장히 섬세한 선수입니다.
오, 야, 운전 잘하구만.
네, 그렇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두 번째 코스, 평행교차 코스로 진입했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 코스는 굉장히 좋았어요.
자, 이번에도 자신감 있게 핸들을 돌리고 있고요.
그렇죠. 저쪽에서 돌릴, 먼저 돌릴 때는 좀 스피디하게 가고 들어갈 때는 조금 속도를 줄이면서 이제 정확성을 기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주차됐고요. 심판의 수신호기 올라갔습니다.
자, 아, 지금까지의 성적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코스, 경사로 코스에 진입합니다.
네.
속도를 올리기 시작하죠.
자, 스피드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에서 정확히,
자신, 자신감 있는 엑셀 올라갔습니다.
자, 아, 지금까지 감점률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속도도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현재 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이제 다음 코스는 조금 더 정교함을 요하는 코스죠. T 코스인데요. 자,
자, 많은 선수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번 T코스, 과연 터키에서 온 이 소방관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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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앞바퀴와 지금 뒷바퀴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어, 지금까지는 상당히 좋아요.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직 닿지 않았고요.
아, 지금까지 좋아요, 좋아요. 자, 안 닿죠?
자, 간당간당합니다. 어, 상당히 부드럽게 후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아, 저게 또 방법 중에 하나예요.
어,
지금 저희가 화면으로 봤을 때 우측, 어, 코스 쪽으로, 우측 콘 쪽으로 바짝 붙여놔야 돌아서 나올 때 더 여유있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수월하게 빠져나왔고 이제 마지막 곡선 코스에 진입했습니다.
곡선 코스. 아,
자, 곡선 코스도 콘 하나 건드리지 않고 통과했습니다.
아, 지금까지 좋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측정한 기록으로는 일 분 오십오 초의 기록인데요.
자,
이제 운영팀에서 또, 또 다른 요소를 감안해서 추가로 이제 시간을 더 부여할 것 같고요.
네. 일단 합산 기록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봤을 때는 가장 빨랐고 정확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아, 지금 자신감 있는 손짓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죠. 아, 표정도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지금 현재 기록이 어떻게 되죠?
네, 지금 집계가 진행 중에 있고요.
네네. 저희가 화면으로, 어, 그냥 저희는 이제 그 출발부터 끝까지 속도만 먼저 나오잖아요. 아, 그 기록은 가장 빨랐.
네.